복각 캐릭터들 관련해서 뽑을 만한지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먼저 제인입니다. 그냥 PV를 봐야 얘기할 수 있는 캐릭이니까 제인 PV 한번 보고 시작합시다.
들어가! 쓸데없는 짓 말고 얌전히 있어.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제가 데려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범죄 조직의 핵심 멤버인데 혼자 호송해도 괜찮겠어요?
저희 야누스 지구대 형사 특수팀의 실력을 의심하시는 건가요?
그럴 리가요.
이 여자에게서 나온 무기와 가방입니다. 교활한 녀석이니 꼬리를 조심하세요.
네, 제게 맡기세요. 이자에 대한 보고도 제가 할 테니 이만 돌아가셔도 됩니다.
예.
예.
늠름하기 짝이 없는 치안관님이네. 우리 초면이지?
새로 들어온 토미야입니다. 주연님의 명령으로 모시러 왔어요. 이번 작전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물건은 다 챙겨왔지?
세안용품, 사복, 신규 유심카드, 새로운 신분증까지 모두 준비됐습니다. 일단 수갑부터 풀어드리게... 그걸 어떻게 푸신 거죠?
근처에 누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목소리 낮춰. 일단 차에 타자.
That a rainy night, smoky eyes so bright, lipstick in the moonlight. You got me in your spell. You got my hand spinning. You run my bell.
작전은 다른 놈들은 다 잡았어?
지금 진행 중입니다. 이게 다 제인 씨의 용기와 결단력, 인내 덕분. 뭐 하시는 거죠? 저기, 제인 씨.
어? 옷 갈아입는 건데?
여긴 차 아닌데요?
변장한 채로 차에서 내릴 수는 없잖아. 그리고 너처럼 올곧고 용감하고 귀여운 치안관을 훔쳐볼 리 없지. 안 그래?
절대 보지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제인 씨께서 혼자 밀수 조직에 잠입해 엄청난 수법으로 그들을 와해시킨 얘기를...
운전할 땐 앞을 잘 봐야지.
이건 뭐 하시는 거죠?
혹시 모르니까 차 안의 모든 카메라를 끄려고. 치안국 내부에서도 내 정체를 아는 사람은 손에 꼽거든.
꼬리가 닿았어요.
응? 그럴 리가.
좀 간지러워 약하다고요.
네 몸에 있는 기록 장치를 껐을 뿐이야.
위험했어.
아. 이번 작전에서의 내 활약 말하다가 말했지?
아무튼 전 개인적으로 정말 제인 씨를 존경하고 있어요.
응?
다음은 뉴에리두 저녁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 에테르 불법 거래 조직이 체포되었습니다. 구성원은 여자 보스를 포함한 8인으로 이번 사건은 치안국 증거품과의 활약이
응?
아, 저건 제인 씨와 저의 협력 관계를 들키면 안 되니까.
돋보인.
8인?
아, 네?
나까지 포함하면 9명일 텐데. 역시. 잠깐 차 좀 세워줄래?
네? 잠시만요. 설마 혼자 가시려는 거예요?
도망친 녀석이 있어. 가서 처리하고 올게.
아, 저도 같이 갈게요.
아참, 내 흔적 지우는 거 잊지 마.
마지막 전환은 진짜 레전드임. 체급부터 얘기를 하자면 지금 딜이 엄청 잘 나오는 딜러라고 하긴 좀 그렇죠. 요즘 나오는 캐릭터들에 비하면 딜이 좀 밀리는 건 맞는데 일단은 물리 접대가 없어서 그래요. 강습전 보스들이 물리 약점을 달고 나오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물리 캐릭터들이 힘을 잘 못 씁니다 요즘. 근데 언젠가는 물리 약점도 나오게 될 거고 물리 약점이 나오면 제인 딜도 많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시우방어전 풀별 할 수 있냐, 강습전 구별 딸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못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나오는 캐릭터들에 비하면 체급이 좀 밀리는 건 맞다. 첫 번째로 재미. 재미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제가 생각하기에 젠에서 지금 제일 재밌는 캐릭터들 꼽자면 주연, 이블린, 하루마사, 라이터 뭐 이런 캐릭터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인은 여전히 재미면에서는 절대 안 밀린다고 생각해요. 플레이도 재밌고 모션이 되게 화려하다 보니까 보는 맛도 있고 회피 3번 연속으로 딱 쓰면 도파민 폭발하거든요. 재밌습니다 캐릭터. 마을에서 걷는 것만 봐도 재밌다고? <laughs> 그럼 또 한번 걸어줘야지. 아씨, 트리거도 만만치 않네. 하지만 야, 제인 진짜 폭력적이긴 하다. 그죠? 걷는 뒤태가 진짜 확실히 폭력적이야 제인이. 다음에 전투. 딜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체급 자체가 밀리긴 밀리는데 이게 자체 딜이 엄청 떨어져서 그렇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접대 환경에 문제가 좀 있어요. 물리라는 속성 자체가 강습전에서 약점으로 안 나올 뿐더러 물리 약점은 대체로 불 약점이랑 겹쳐서 나오거든요. 이블린이 체급이 워낙 좋다 보니까 물리랑 불이 동시에 약점으로 나오면 그냥 이블린 쓰면 돼요. 순수하게 물리 약점 요것만 나올 때는 제인이 또 살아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당장에는 물리 단독이란 게 나오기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좀 쓰기 어려운 거다. 전투할 때는 편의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인은 회피를 다른 캐릭터보다 한 번 더 쓸 수 있는 캐릭이죠.
일반적인 캐릭터가 회피 2번 쓸 수 있는데 제인은 회피를 3번까지 쓸 수 있어요. 저는 회피 같은 거 잘 못하겠어요. 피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제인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회피할 수 있습니다. 무적 시간이 좀 길다는 얘기죠. 그리고 무지성으로 그냥 평타로 딜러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사용법이 굉장히 쉬워요. 가만히 서가지고 그냥 회피 평타 회피 평타 회피 평타 이것만 반복하면 되니까 사용이 굉장히 쉽다는 게 장점입니다. 하지만 게이지를 관리해야 되는 캐릭인데 이 게이지 관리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제인을 진짜 잘 쓰는 사람들은 전투 시작할 때부터 전투 끝날 때까지 열광 상태가 끊기지 않게 유지를 잘 하는데 그걸 못하면 버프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딜이 좀 많이 떨어져요. 근데 게이지 관리 잘 하려면 사이코 점프도 잘 써야 되고 궁극기도 타이밍 맞춰서 잘 써야 되고 이렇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근데 이제는 이것도 좀 더 편해진 게 제인이 콤보 스킬 썼을 때도 열광이 초기화가 되잖아요. 근데 얘가 있죠. 아스트라. 원래는 콤보 스킬을 사용하려면 무조건 그로기 상태에 들어가야만 콤보를 발동할 수 있는데 이제 아스트라가 궁 써주면 그냥 바로 콤보 스킬 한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인이 열광 유지하기가 더 쉬워졌죠. 이제는 아스트라가 있어서 이것도 좀 더 쉬워졌다. 개인적으로 좀 살짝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사이코 점프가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고 열광 유지하려면 이 사이코 점프를 끝까지 써줘야 되는데 빙글빙글 돌면서 피겨스케이팅하는 스킬, 그게 사이코 점프인데 사이코 점프가 무적이 아닙니다. 사용하고 있을 때 맞으면 피가 달아버리다 보니까 세스, 카이사르 이런 쉴드류의 캐릭터들이 잘 어울리죠. 웬만하면 이런 캐릭터들을 기용해주는 게 좋다라는 것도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써도 상관은 없는데 컨트롤이 좋지 않은 분들은 사용하는 도중에 맞고 죽어버릴 수가 있어서 무적이 아닌 게 살짝 아쉽다. 근데 그래도 어쨌든 피해가면 40%가 달려있다 보니까 딜이 좀 적게 들어오긴 합니다. 아, 요게 제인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추격 성능이 별로 안 좋아요. 이런 애들 써보면 추격 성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바로 알 수 있죠. 얘는 뭐 강화 특수 스킬도 그렇고 평국도 그렇고 뭐 미친듯이 말도 안 되는 거리를 따라가는데 제인은 몬스터를 추격을 잘 못합니다. 미야비가 아닌 다른 캐릭터랑 비교를 해도 잘 못 따라가요. 요거 좀 주의를 많이 해야 된다. 못머리는 거의 없죠. 사이코 점프나 강특으로 모을 수 있긴 한데 이거는 모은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 못머리 성능도 좋은 편은 아니다. 범위도 좁은 편입니다. 거의 단일전 특화 캐릭터라고 봐도 될 정도로 이것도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UI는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게이지를 쌓아야 되는데 이 게이지가 파란색이랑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구분이 쉽죠. 내가 지금 열광 상태인지 아닌지 바로바로 알 수 있어요. 심지어 모션도 바뀌어요. UI는 굉장히 직관적이다. 메커니즘도 그렇고 회피도 3번 연속할 수 있다 보니까 난이도가 좀 쉽다는 게 장점인 캐릭터고, 그 외에 성능에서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 단점이 엄청 커 보일 수 있는데 실전 들어가면 이게 그렇게까지 막 단점으로 도배된 캐릭터 이런 느낌은 아니고 단점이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이 장점 하나, 이게 더 큰 것 같다.
세팅 난이도는 중하 정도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애초에 제인이 챙겨야 되는 옵션 자체가 이상 mastery랑 공퍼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요. 심지어 passive F를 기준으로는 이상마를 375만 챙기면 됩니다. 전용 엔진이 필수인 캐릭터도 아니죠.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전용 엔진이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뽀뽀 있으면 뽀뽀 쓰시면 되기 때문에 전용 엔진도 필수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대체제가 많아요. 이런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고, 다음 범용성. 이 부분이 제인이 가장 아쉬운 점이 아닌가 싶은데 범용성 좀 많이 떨어집니다. 열광 상태를 유지를 잘 못하면 이상 쌓기도 어렵고 조합이 안 맞아서 혼돈이 안 터진다. 그러면 딜도 많이 빠집니다. 고점 조합 생각하면 제인 버니스 아스트라, 제인 트리거 버니스 뭐 이런 조합이 고점이지 않을까 싶은데 제인을 서브 캐릭터로 이 조합 저 조합에 넣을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뽑는다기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제인 이쁘니까 제인 덱 맞출래 이런 식으로 제인만 보고 뽑는다는 느낌. 버니스 없을 때는 조합 어떻게 갔냐? 제인이랑 세스를 많이 썼죠. 제인 세스 아니면 파이퍼 루시 이런 식으로 많이 썼는데 이제는 버니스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버니스랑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총정리를 해보자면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인은 재미도 있고 무지성 플레이도 가능하고 완전히 내가 고점을 노리고 있다 이런 경우가 아니면 폭력적인 뒤태를 보고 뽑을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덱 빌딩이 좀 어렵고 물리라는 속성 자체가 접대가 잘 안되는 환경이다 보니까 고점 뽑기가 좀 어렵다. 근데 제인 PV에 꽂혀서 제인을 좀 오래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뽑으시면 돼요. 근데 나는 성능 이런 게 중요한 사람이다, 캐릭터 자체의 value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강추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제인이랑 비비안이랑 쓸 수 있을까요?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비비안도 이상 캐릭터고 뭔가 그 비비안 자체의 스킬 메커니즘이 강공 딜러보다는 순수 이상 딜러랑 쓸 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비비안은 제인이랑 같이 쓸 수 있는 캐릭터가 될 것 같으니까 저 비비안도 마음에 들고 제인도 마음에 들어요 하면 요 두 개 뽑아가지고 조합 짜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라이라, 제일 많이들 궁금해하는 질문. 아, 진짜 남캐여가지고 안 뽑고 싶은데 라이터 좋다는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뽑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단 라이터를 꼭 사용하는 특화 조합에서는 성능이 미친 게 맞습니다. 버프량도 그렇고 격파도 빨리 쌓고 좋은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근데 범용성이 좀 떨어지죠. 어쨌든 라이터라는 캐릭터는 불 속성이랑 얼음 속성을 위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다른 속성의 딜러들과 조합하는 경우에는 시너지를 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얘를 필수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이제는 트리거라는 캐릭터가 또 나왔기 때문에 원래 라이터를 사용하는 조합에서도 트리거로 대체를 해버릴 수가 있어요. 트리거로 대체할 수 있다는 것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라이터를 필수로 가져가야 되는 캐릭터라고 보기는 어렵다. 근데 그러면 라이터를 누가 뽑을 만하냐? 일단 첫 번째로는 얼음 딜러랑 불 딜러가 많으면 뽑을 만합니다. 미야비, 엘렌, 이블린, 11호 이런 딜러들을 내가 잘 사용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라이터 뽑을만해요. 두 번째, 나는 이블린 맘이다. 그냥 이 이유 하나만으로도 뽑을만합니다. 본인이 이블린 맘이다. 그럼 라이터를 뽑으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쓸 수 있는 파티에서는 넘사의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이고 특히나 이블린이랑 사용할 때는 라이터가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라이터가 넣어주는 버프량이 중요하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블린이랑 같이 사용할 때는 다른 격파 캐릭터들이 해줄 수 없는 라이터만의 역할, 그 간극이 있어요. 이 이블린이라는 캐릭터는 빌드업이 엄청나게 중요한 캐릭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사용하는 격파 캐릭터가 이블린의 on-field time을 조절해줄 수 있어야 돼요. 빌드업이 빨리 끝났으면 이블린이 빨리 퇴장하고 격파 캐릭터가 오래 때릴 수도 있어야 되고, 만약에 빌드업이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러면 빌드업 시간 오래 걸린 것만큼 격파 캐릭터가 격파를 빨리 넣어서 빨리 그로기에 넣어주고 이런 게 가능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캐릭터가 나중에는 또 나올 수도 있지만 아직은 라이터밖에 없어요. 물론 이블린 파티에 트리거 넣으면 트리거가 워낙 좋은 캐릭터니까 딜이 나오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블린이랑 같이 쓰면 약간 삐걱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라이터랑 썼을 때는 그런 게 없죠. 완벽하게 잘 맞는 한 쌍의 느낌이기 때문에 이블린 맘들은 라이터 그냥 웬만하면 가져가자. 마지막으로 라이터가 너무 멋있다. PV도 그렇고 엄청 캐릭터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은데 on-field 메인 딜러로 쓰고 싶어요. 뽑으시면 됩니다. on-field 라이터 생각보다 세고 재밌어요. 라이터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성능적으로 안 좋은 캐릭터는 아니니까. 요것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라이터는 전무가 필수인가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필수가 절대 아닙니다. 헬파이어로 쌀먹하시면 돼요. 콜레다 전무 헬파이어 기어. 라이터가 이 무기를 엄청나게 잘 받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거 있는 분들은 이걸로 그냥 쌀먹하시면 되고, 근데 물론 당연히 라이터한테 전무가 좋은 건 맞아요. 전무의 의존도 자체가 높은 건 아니지만 버프도 그렇고 당연히 좋겠죠. 저 고점 노리시는 분들이면 뽑을만하다, 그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헬파이어도 없어요 이런 분들은 스팀 오븐 사용하시면 되고요. 청이 전무도 잘 어울리겠죠. 라이터도 일반 공격 사용하는 캐릭인데 청이 전무가 일반 공격으로 버프를 넣는 무기니까 청이 전무도 잘 받습니다. 그러면 전무를 들었을 때 이블린 딜이 얼마나 늘어나냐, 요거를 계산을 해보면 이블린 라이터 아스트라 파티 기준으로 스팀 오븐에서 전무로 바뀌었을 때 딜이 얼마나 들어가냐, 라이터가 전무를 들었을 때 이블린한테 넣어줄 수 있는 버프가 20 스택 받으면 치명타 피해 30%가 들어가는데 요게 들어가면 데미지가 이 정도 세집니다. 한 9% 정도? 근데 여기 보시면 빠른 점 받았을 때 충격력 25% 뭐 이런 것도 있고, 실제로 실전에서는 저거보다는 좀 더 많이 올라가겠죠. 한 10%에서 15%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어딘가에 안에 있다. 나는 이 정도 딜 상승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그런 분들은 뽑으시면 되는 거고, 라이터한테 이렇게 과투자하고 싶지 않다, 그냥 쌀먹할래 하시면 거르셔도 상관없는 겁니다. 캐릭터가 재밌냐 재미없냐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라이터 재미면에 있어서는 GOAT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브 딜러의 격파 캐릭인데 메인 딜러로 나왔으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재밌다고 생각을 하고, 뭐 플레이 자체도 재밌고 모션도 화려하고, 하지만 이건 취향 차이니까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도 있다. 라이터 자체 딜만 따졌을 때는 서브 딜러 치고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어쨌든 본인이 넣는 버프를 본인도 받을 수 있으니까 딜은 괜찮게 잘 나오는 편이고, 버프량 미쳤죠? 버프량이 미친 캐릭입니다. 얼음 속성 피해 저항이랑 불 속성 피해 저항 15% 감소. 젠레스에서 이 저항 감소라는 옵션 되게 희귀한 옵션이거든요. 딜이 많이 늘어납니다. 저게 끝이 아니라 얼음 속성 피증이랑 불 속성 피증도 넣어줄 수 있죠. 다 들어갔을 때 75% 넣어줄 수 있는데 피증 75% 엄청난 거예요. 이것도. 버프를 풀로 넣었을 때 저항 15%에 피증 75% 이렇게 넣어줄 수 있다 보니까 딜이 많이 늘어납니다. 딜러가.
그리고 편의성, 이거는 개인적인 체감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좀 아쉽다고 느껴지는 게 라이터가 게이지를 풀로 채우면 잼 러쉬를 쓸 수 있잖아요. 무다무다무다 이거 하는 거 연속 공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잼 러쉬가 라이터가 on-field에 있는 상태에서는 바로 안 나갑니다. 평타를 좀 치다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살짝 답답해요. 물론 뭐 회피 지원이나 빠른 지원으로 나와서 바로 사용할 수 있지만 어쨌든 바로 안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 부분이 살짝 답답하다. 추격 성능은 빵점입니다. 빵점. 아까 전에 제인이 추격 성능이 별로 안 좋다 그랬잖아요. 라이터는 더 안 좋아요. 강특이 승룡권을 사용하는데 이 승룡권이 히트 거리가 너무 짧아요. 너무너무. 그래서 몬스터가 좀만 움직이면 바로 그냥 헛방이 때려집니다. 승룡권뿐만 아니라 무다무다무다 이것도 엄청나게 중요한 스킬인데 자꾸 허공에 갈깁니다. 이거 몬스터가 backdash 한 번만 하면 계속 허공에다가 주먹질해요. 추격 성능 안 좋은 게 좀 큰 단점 중에 하나인 것 같다. 요것도 중요하죠. 적이 그로기 들어가기 직전일 때 반짝반짝하고 있는 상태 있잖아요. 그로기 게이지는 100% 채워져 있는데 아직 콤보 스킬이 안 터져서 적이 반짝반짝하고 있을 때 그때 이제 모든 캐릭터가 특수 스킬을 사용하면 그로기에 들어가는데 라이터는 특수 스킬이 엄청나게 모션이 짧죠. 템포가 되게 빠릅니다. 그렇다 보니까 다른 캐릭터들도 많이 사용하는데 이블린 쓸 때 콤보 스킬 쓰고 콤보 캔슬하고 서브 캐릭으로 특수 스킬하고 이블린 재콤보 요걸 거의 확정으로 사용을 하잖아요. 이블린은 콤보 스킬 데미지가 중요한 캐릭터니까. 근데 이때 특수 스킬로 재콤보에 들어갈 때 요게 모션이 얼마나 짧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콤보 스킬이라는 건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서브 캐릭터가 최대한 시간을 적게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이블린이랑 트리거 아까 제가 되게 삐걱인다 그랬죠. 이블린이랑 트리거가 삐걱이는 이유가 트리거가 에너지가 차 있으면 강화 특수 스킬 모션이 엄청나게 깁니다. 그래서 이때 요 타이밍에 만약에 트리거의 에너지가 차 있으면 얘가 콤보 시간을 엄청나게 갉아먹어요. 그래서 이블린 딜 타임이 많이 줄어들겠죠. 근데 라이터는 그런 게 없습니다. 라이터 써보면 아시겠지만 라이터는 그냥 특수 스킬도 모션이 짧고 강화 특수 스킬도 모션이 짧아요. 이블린의 딜 타임을 거의 안 뺏어간다는 거. 이블린이랑 사용할 때 큰 장점이다. 뭐 이블린뿐만이 아니겠죠. 다른 딜러들도 이런 스킬 사용한다고 하면 딜러의 딜 타임을 잡아먹지 않는다는 게 중요합니다. 못머리는 없어요. 못머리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고 이거는 이블린이랑 같이 쓸 때는 이블린이 못머리를 해주죠. 물론 이블린도 완벽한 못머리 캐릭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못머리 잘하는 편이니까 못머리 없어도 이블린이랑 쓸 때는 크게 문제되진 않는다. UI stack 표시 좋습니다. 게이지 차 있으면 게이지가 반짝반짝거려요. 라이터도 지금 게이지가 차 있는 건지 안 차 있는 건지 직관적으로 표시 잘 돼 있다. 전투 편의성은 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터의 디스크 세팅은 어떤가요? 세팅은 쉬운 편이죠. 어찌됐든 6번의 충격력만 끼면 끝이기 때문에 물론 치확치피를 챙기면 좋아요. 서브 딜러 포지션의 캐릭터라 그랬잖아요. 본인 딜도 어느 정도 나오다 보니까 치확치피랑 공포까지 챙길 수 있으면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메인 역할은 격파기 때문에 6번 디스크에 충격력만 껴주면 나머지는 엄청난 문제가 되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세팅이 어렵다라고 보긴 어렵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엔진도 필수가 아닙니다. 어쨌든 부옵션에 충격력만 달고 있으면 되니까 엔진도 크게 문제될 게 없다. 다음 범용성. 라이터가 범용성이 좋은 캐릭터는 아니에요. 하지만 얼음이랑 불속성 한정으로는 최고의 캐릭이고 범용성이 안 좋지만 같이 쓸 수 있는 캐릭터들 미아비랑 이블린 이런 캐릭터들이 지금 워낙 세잖아요. 너무 상위 티어의 딜러들이랑 같이 잘 쓸 수 있다 보니까 범용성이 별로 안 좋다는 게 체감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 버전에 이제 휴고가 나올 텐데 휴고마저 라이터를 쓰는 캐릭이기 때문에 확정입니다. 이거 사실상 조합이 하나 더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총정리, 뭐 딱히 총정리라고 할 게 없죠. 얼음이랑 불 캐릭 많으면 뽑아도 되고 미야비, 이블린, 엘렌, 11호, 휴고 이런 캐릭터들 사용하신다면 뽑으시면 좋고요. 특히 이블린 맘이다 강추라고 적어놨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블린을 진짜 열심히 쓰고 싶다면 거의 반필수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대체가 잘 안 됩니다, 이블린 조합에서. 그리고 쓸 수 있는 조합에서는 엄청나게 좋은데 범용성 자체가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캐릭터들을 잘 사용을 안 하는 분들은 걸러도 상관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